안녕하세요. 케이비 라스쿨 고일 홍보팀 라이롱입니다. 와! 오늘 저희 라이롱이 야심차게 준비한 콘텐츠들이 있는데요.
네, 오늘은 케이비 라스쿨의 꽃인 우리 라온 친구들과 함께 촬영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한 편이 아닌 무려 두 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 편은 라스쿨 토크쇼, 이 편은 라스쿨 엠티로 기획한 만큼 어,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소개는 그만하고 라스쿨 토크쇼로 바로 가보실게요.
고고고. 네, 드디어 라스쿨 토크쇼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딱딱한 토크쇼가 되지 않기 위해서 반말, 반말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경이부터 자기소개를 해볼까?
안녕, 나는 고이 멘티 김현경이라고 해.
와!
안녕, 나는 고일 멘티 박기주라고 해.
와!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멘티이자 이 학기 학생회 이 학년 대표를 맡고 있는 최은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윤우는 아직 반말하기 어렵나 봐. 우리 같이 반말하기로 했잖아? 반말, 반말.
네.
오케이, 반말?
반말.
반말.
네.
응!
네.
오케이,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그 케이비 라스쿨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뭐야?
어, 나는 케이비 라스쿨에서 매달 학생 키트를 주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
학생 키트?
그 학습 키트.
학습 키트. 학습 키트가 뭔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어, 매달 모의고사 같은 거를 이렇게 국, 아, 그 수학이랑 영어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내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키트는 칠월 그거 학습 키트인데 어, 거기서는 모의고사 문제집을 제본해서 주시고 선풍기도 주셔가지고 가장 기억에 남았어.
음. 어, 진짜 선풍기도 <laughs> 너무 좋을 것 같고 모의고사도 진짜 딱 고이 친구들한테 조, 도움이 될 만한 물품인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입학 키트가 엄청 좋았다는 소리가 있는데 <laughs> 그치?
<laughs>
입학 키트에 뭘 받았다고 그랬지?
갤럭시 탭.
갤럭시
와, 갤럭시 탭을.
와, 갤럭시 탭?
이거 꼭, 꼭 해야 되는 대외 활동인 것 같네요.
아, 나도 고등학교 다시 들어가고 싶다, 진짜.
아, 그러면 언니는 홍보팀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뭐야?
아, 이렇게 대학생 멘토링 하면서 또 고등학생 친구들한테도 많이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리는 것도 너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좋았고, 또 개인적으로 영상 만드는 거 되게 초보자인데 이제 만들면서 이게 한 단계씩 조금 성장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아, 개인적인 실력도 같이 늘어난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또 이어서 슬프지만 좀 고등학생은 고등학생 하면 무조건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게 있잖아.
맞아요.
그러면은 다들 어, 공부를 하기 싫을 때 자기만의 그 꿀팁이 있을까?
어, 나는 일단 좋아하는 아이돌 포카를 이제 책상에 <laughs> 올려두고 <laughs>
오.
어.
보면서 공부 자극을 좀 얻는 편이라서 보면서 공부를 하거나 외울 때는 포카 딱 세워두고 이제 설명하면서 외우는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
오.
누구를 좋아해?
누구?
<laughs>
엔시티.
엔시티.
친구를 만났네. 그다음에 기주가 한번 말, 말해줄까?
나는 잠깐 미뤄두고 어, 내 또 다른 할 일을 먼저 했다가 다시 하는 편이야.
그냥 본인의 그 시간을 마련해두고 다시 공부를 시작한다. 좋은 방법이네.
음.
그럼 윤우는?
만약에 학교도 공부를 한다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집중도 안 되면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어요. 그때 운동장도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돌고 오면 다시 공부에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고, 집에도 공부가 안 되면 집까지 카페 옮겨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고등학생들의 필수템에 대해서 우리도 사실 준비를 했거든. 그럼 각자 한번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자.
일단 담요. 이게 담요는 이제 너무 필요한 건데 여름에는 더워서 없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 때문에 이제 너무 추워가지고 냉방병 걸리니까 <laughs> 그래서 꼭 그 담요가 필요하고 또 겨울에는 워낙 추우니까 그것도 또 필요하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요즘 독서대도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책상에 공간이 별로 없어서 그 독서대가 있으면 책을 세워놓고 또 다른 것도 필기하고 약간 이런 게 조금 좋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도 독서대를 계속 써서 좋은 것 같아요.
근호, 근호는?
내가 학생 때 주로 썼던 필수템은 일단 나는 공부도 체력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좀 티엠아이긴 한데 막 시험이나 이런 거 앞두면 막 긴장하면 막 배 아프고 그래. 막 신경성 뭐 뭐라고 하잖아. 근데 어, 과민?
과민성.
그래가지고 그 나는 주로 유산균 그런 거 먹으면 좀 괜찮더라고. 그래서 막 그런 거나 아니면 막 비타민 이런 거를 좀 자주 챙겨 먹었던 것 같아, 학생 때. 그리고 또 이제 이 모의고사나 이런 거 준비하면 이 시간 분배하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 그래서 스톱워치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뭔가 평소에 그냥 연습을 하는 거라도 좀 시간을 재고 그 시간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스톱워치까지 한 필수템으로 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나는 사실 지금 필기를 다 아이패드로 하잖아. 아이패드로 해? 아니, 근데 요, 우리 때는 아이패드가 그렇게 공급되지 않았거든. 그래서 다 종이로 했었는데 난 그래서 엄청 무기 같은 필통이 필요했어. 가위, 칼, 뭐 진짜 형광펜 모든 게 다 있고 조-, 볼펜 모든 게 다 있는 그 무기 같은 필통이 가장 필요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내가 꿀팁이 있다면 그 의자가 여기 구멍이 뚫려 있잖아. 그래서 거기에 플라스틱 통을 크게 사. 그럼 사물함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항상 여기다가 사물함을 내 사물함을 만들었거든. 왜냐면 나는 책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그 책상 칸에 있는 책상뿐만 아니고 여기에 내가 사물함을 따, 따로 만들어서 책을 보관했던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내 모든 친구들이 다 그걸 따라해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난 적이 있어.
와. 대박.
아무튼 그런 적이 있는.
어, 나는 책이랑 그냥 읽을 책? 그거랑 핸드크림이 필수템이라 생각했는데 약간 수업하고 나면 약간 한 십 분 정도 비는 시간이 많아서 그때 책 읽으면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코로나가 심하니까 요즘 손을 자주 씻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때마다 손이 건조하니까 핸드크림을 맨날 바르는 것 같아.
그러면 쉴 때 자고 쉴 때 책을 읽는 <laughs> 그런 거네. 좋았어. 그럼 윤우는?
어, 저는 일단 스터디 플랜은 무조건 필수예요.
음.
제가 오늘 공부할 것은 맨날 다 계획을 세워놓고 공부를 해요.
그럼 기주는?
나는 캔디랑 담요인데 다 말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
나는 담요를 덮지는 않고 그 책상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그래서 올려놓고 베고 자.
아, 그럼 바로 이렇게 자는 거?
베개로 쓴다.
좋지, 좋지.
그리고 캔디는 약간 먹으면 화해지는 그런 캔디 사가지고 졸릴 때나 밥 먹고 나서 그럴 때 하나씩 먹는 편이야.
음. 자, 그러면 일 편의 마무리 엔딩을 장식하면 좋을 것 같은데 라스쿨을 향한 마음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어, 나는 항상 감사해.
항상 감사해. 오케이. 그럼 기주.
오.
어, 나는 쌤들이 최고?
쌤들이 최고. 그 다음.
저는 오늘 라스쿨을 존경하고 제가 하지 못했던 만큼 라스쿨 진짜 사랑하고 라스쿨 사랑.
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어, 우리 옷 갈아입고 라스쿨 엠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안녕!
안녕.